안녕하세요, 초니입니다. 이번 영상은 챔피언스리그 아레나 쓰리입니다. 먼저 핑크곰 젤리 위주로 먹고 한 발 앞에서 점프를 두 번 해줍니다. 두 번째 점프를 조금 늦게 띄워준다고 보면 되는데요. 그리고 젤리를 따라서 무난하게 가줍니다. 여기서 둘 다 먹고 점프를 해줍니다. 저는 핫탕을 놓쳤어요. 여기서는 두 번째 곰젤리를 안 먹는다는 생각으로 점프를 해줍니다. 여기서는 젤리기를 따라서 무난하게 가줍니다. 그리고 중간에 노려서 왕곰 젤리와 무지개 젤리 중간으로 갑니다. 여기는 분홍곰 젤리 위주로 획득해줍니다. 여기서는 무지개 젤리를 놓쳐버렸어요. 그리고 광속 질주할 때 왕곰 젤리 위주로 획득을 해줍니다. 여기는 무난하기 때문에 빠르게 일 점 오 배속으로 넘겼습니다. 마지막 구간에 왕곰 젤리를 먹고 빠르게 두 번 점프를 해줍니다. 여기서는 장애물이 하나 떨어지더라도 두 번씩 점프를 해줍니다. 점프 슬라이드를 하면서 가줍니다. 여기서는 느슨하게 두 번 점프를 해줘야 합니다. 반대로 여기서는 빨리 두 번 점프를 해줘야 합니다. 처음에 어려워서 많이 부딪혔었어요. 앞에 왕곰 젤리 두 개를 먹고 점프해줍니다. 여기는 잠시 쉬어가는 구간이고요. 곰돌이 젤리도 같이 획득해주면서 갑니다. 여기서는 살짝 내려갔을 때 다시 점프를 해줍니다. 여기서는 커져라 젤리를 먹어주고 점프해서 곰젤리를 먹습니다. 역시 무난한 구간이고요. 왕꽃 젤리로 점프 두 번, 또 점프 두 번 합니다. 그 다음 광속 질주를 먹고 편하게 가고 여기서 체력을 획득합니다. 왕곰 젤리를 놓치지 않고 먹습니다. 진짜 어려운 구간입니다. 여기가 진짜 어려운데요. 여기서는 자막을 참고하셔서 플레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여기서 패턴에 맞춰서 점프하느라 중간에 나와도 먹지 못하는 것들이 조금 있었습니다. 여기서는 코인 마법을 먹어서 장애물을 다 없앴고요. 여기는 타이밍에 맞춰서 점프를 해주셔야 되고요. 마찬가지로 자막을 참고하셔서 플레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여기는 제일 편안한 슬라이드 구간이고요. 젤리를 따라가면은 부딪힐 일이 없는데 저는 좀 무섭긴 하더라고요. 여기서 왕곰 젤리와 코인 마법을 먹고 슬라이드 한 이후에 젤리기를 맞춰서 가줍니다. 다음은 불꽃정령 차례인데요. 초반에 부스터 때문에 초반에는 변신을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. 또 이어지는 부스터를 먹고 왕곰 젤리 위주로 획득을 해줍니다. 여기서 노란 버튼을 누르고 싶지만 참습니다. 여기선 천천히 두 번 점프를 하면서 왕곰 젤리도 같이 먹어줍니다. 저는 땅에 닿아있는 젤리를 먹는다는 생각으로 뛰었어요. 여기서는 점프를 두 번씩 하면서 가다가 턱으로 부딪혀가지고 바로 변신 써줬어요.
여기는 이유는 무지개 젤리는 직접 먹어줘야 됩니다. 여기서는 어디로 갈지 고민하다가 커지는 걸 못 먹었고요. 여기는 길이 다 똑같기 때문에 이쪽으로 와서 마지막에 떨어지기 전에 점프해가지고 두 개를 획득합니다. 떨어진 이후에도 변신이 유지되기 때문에 무지개 젤리를 먹으면서 가줍니다. 변신한 모습이 저는 좀 멋있었어요. 여기 두 개 장애물에서 좀 천천히 점프합니다. 그리고 왕꿈 젤리를 먹고 바로 점프해주고 여기도 왕꿈 젤리를 먹고 바로 점프해줍니다. 광속 질주로 타이밍이 안 맞지만 즐겁게 가줍니다. 예, 속도가 너무 빨라져서 점프를 잘 맞춰서 해주면서 가줍니다. 여기서 천천히 하면서 부딪힐까봐 바로 변신해서 하는데요. 마찬가지로 무지개 젤리를 먹으면서 가고 여기선 빠르게 점프하면서 최대한 안 부딪히면서 갈 수 있는 방법으로 가줍니다. 보면은 낮게 장애물이 돼 있는데 슬라이드를 안 하는 구간도 있어요. 여기서는 커다란 젤리를 먹고 편하게 갑니다. 막변 각을 보면서 결국에 마지막 변신을 하고 베스트 점수에 도달했어요. 여기는 처음 가는 구간이어가지고 좀 헤매면서 제대로 하지 못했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